안녕하세요. CAZA KIM의 나이프 스토리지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요, 어, 바로 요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아, 이건 콜맨에서 나온 stool, 그러니까 소형 의자인데요. 체어인데, 체어는 아니고 스툴이라 그러더라고요. 여기 있죠. 여기 Event Stool, 역시 콜맨 거고요. 이렇게 설명이 있고요. 음, 제가 아, 일단은 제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들어있는 파우치는 그 캔버스 천 같은 걸로 되어 있는, 되게 튼튼한 캔버스 천으로 되어 있는 파우치에 들어있고요. 아, 꺼내기 전에 전체 무게를 한번 볼까요? 무게를 보면 오, 오백 그램 넘네요. 이게 맥시멈이 오백 그램이라 느낌상 글쎄요, 음, 일 킬로그램는 안 되는 것 같고 한 칠백 그램? 뭐 이 정도 되는 느낌인데, 자세한 스펙은 제가 아래쪽에, 어, 설명란에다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스펙에 대한 설명이 있나요? 음, 사이즈에 대한 설명은 있는데, 아, 무게 여기 있네요. 영 점 사 킬로그램. 영 점 사 킬로그램이면 사백 그램인데, 아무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영 점 사 킬로그램고, 어, hold up이니까는 이제 버틸 수 있는 무게는 칠십구 점 사 킬로그램까지 이렇게 써 있죠. 여기 이렇게. 그러면 꺼내 볼게요. 보신 것처럼 이렇게 이제 그 철제 재질로 된 프레임이고요. 사이즈는 이 정도. 약간 제 손이랑 비교해 보면 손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죠. 사이즈 정도고요. 이렇게 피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부채 피듯이 피면 됩니다. 오, 화면이 다 안 나오네. 잠깐만요.
일단은 제가 펼게요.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요 고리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거든요. 잠깐만. 이렇게 연결을 하면 스툴이 되는 건데요. 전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스툴입니다. 그러니까 간이 의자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앉을 수 있는 간이 의자인데요. 아, 제가 요거를 구입을 한 이유는 그 요즘 이제 슬슬 날씨도 선선해지고 해서 이제 불멍을 할 계절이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캠프파이어를 하거나 할 때 사실 큰 체어, 야외 체어, 뭐 헤리녹스 같은 거 그런 거 앞에다 두고 쓰기에는 왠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잠깐 앉았다 일어났다도 자주 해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불 앞에서 이렇게 뭐죠, 등을 뒤로 해서 체어에 받치고 앉아 있는 게 아니라 불을 이렇게 뗄 때는 보면 이렇게 앞으로 약간 구부리고 앉아야 되잖아요. 그럴 때 그런 이제 등받이 의자는 좀 불편한 감이 있어서, 그래서 심플하게 그런 이제 불멍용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부피가 또 작고 또 그 일반 다른 의자에 비해서 또 가벼운 편이라 들고 다니기 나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요렇게 폈을 때의 높이가 음, 대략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냥 앉아서 쓰기에는 나쁘지 않은 높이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피고 접을 때는 여기 있는 요 고리 부분 있죠? 여기 여기 요거를 이제 끼워주고 그리고 요렇게 빼주면 접힙니다. 이렇게 접히죠? 그래서 피고 접는 게 뭐 간단해서 그 그러니까 그 잠깐 잠깐 쓰는 용도, 그리고 이제 불멍 불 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불 앞에 놓고 이제 쓰기에는 일반 그런 이제 등받이 의자에 비해서도 쓰기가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번에 한번 구입을 했습니다. 나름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쓸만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번 영상은 그 콜맨에서 나온 이제 야외용 간이 의자인 그 스툴이었고요. 제가 또 다음번에 또 새로운 장비가 도착하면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CAZA KIM의 라이프 스토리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